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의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강계 둠벙으로 낚시를 왔습니다. 요맘때 이제 해빙기 때 이제 강계 둠벙에서 상당히 좋은 조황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강계, 강 옆에 있는 지금같이 움벅한 둠벙의 경우 수심이 좀 얕고요. 유량이 그렇게 작기 때문에 수온이 빨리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른 봄 얼음이 풀리자마자 조황이 굉장히 좋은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강계 둠벙 요맘때 잊지 말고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굉장히 날이 춥다가 이제 수온이 바짝바짝 오르면서 지금과 같이 물에 청태가 이렇게 떠오릅니다. 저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닥에 청태가 있다가 수온이 오르면서 이게 청태가 떠오릅니다. 지금과 같이 이제 청태가 떠오르면서 입질 보기 정말 좋은 곳이 이제 강계 둠벙이고요. 제가 이런 강계 둠벙 수온이 오르는 것을 공략하기 위해서 출조를 했습니다. 현재 이곳 이쪽 곳은 수심 한 50cm에서 한 60cm 정도고요. 제가 어제 밤에는 좀 밤낚시를 해봤는데 입질이 없었고 오전장에 한 두 번 입질 받아서 이렇게 월척급으로 두 마리 건졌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월척 정도 될 것 같아요. 두 마리 이렇게 쌍둥이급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는 한 30일 정도 될 것 같네요. 강계 둠벙답게 이제 길쭉길쭉하고 마저 파워풀합니다. 지금 이 강계 밋밋합니다. 바닥은 모래와 자갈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런 곳의 경우 짧은 데보다 수심이 얕기 때문에 긴 데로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강계 둠벙들 수온이 오르면서 물색이 뿌였습니다. 우윳빛 물색 돌고 있고요. 지금과 같이 청태 찌꺼기가 수온이 오르면서 뜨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물이 오염됐다기보다 청태가 죽어서 떠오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청태가 떠오르는 시기부터 이제 강계 둠벙들 굉장히 솔찬게 재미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우리나라 이제 강계 둠벙의 경우 이제 대부분 배스가 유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입질 보기가 쉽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나오는 씨알의 붕어들은 이제 8치 이상급 굉장히 씨알 좋은 붕어가 낚인다는 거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어제 저녁의 경우 가마우지가 굉장히 제 찌 앞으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가마우지가 왔다 갔다 하면 이제 가마우지가 물고기를 잡아먹기 때문에 입질 받기 조금 곤란한 경우가 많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지금 조개가 굉장히 많이 있죠. 이게 말조개 같은데 조개 껍데기가 이렇게 다 벗겨져서 이렇게 한꺼번에 한 곳에 이렇게 몰려 있는 경우는 수달이 이렇게 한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강계 주변에는 수달이 상당히 많고요. 수달의 경우 이렇게 자기가 매번 먹던 곳에서 조개를 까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달이 있던 지역은 이렇게 조개가 무더기로 껍질이 까인 상태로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런 경우 이제 수달이 나오면은 살림망을 찢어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낚시 하실 때 수달에게 살림망 강탈당하지 않도록 주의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살림망 안에 뭐 부탄가스통 2개 넣어 두시면 딸캉딸캉 울리면서 수달 피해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다는 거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라이트닝 뭐 밤낚시에는 크게 재미 못 봤고요. 오전장에 두 번 입질 받아서 2마리 건졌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밋밋하지만 햇빛이 쫙 드는 수온이 올라가는 요맘때 이런 강계 둠벙들 수심이 얕아도 솔찬게 재미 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주변에 이제 남한강, 금강, 뭐 섬강 주변에도 둠벙이 상당히 많으니까 이런 둠벙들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나름 재밌게 뭐 얼차급 2마리 손맛 봤고요. 이제 방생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정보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